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
자, 그 다음에 지금 뭘 보려고 했냐면 유무 표현에서 성별과 제품 관여도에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원 변량 분석 two-way ANOVA를 실시했습니다. 자, two-way ANOVA가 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고 이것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two-way ANOVA, 이원 분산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대체로 알고 있는 일원 분산 분석하고 차이는, 분산 분석은 변수가 두 개인데요. 독립변수와 종속 변수가 있습니다. 독립변수는 아까 t-test처럼 그룹 변수고 종속 변수는 양적 변수입니다. 질적 변수, 양적 변수이지요. 자, 그런데 이론 분산 분석에는 독립 변수가 한 개, 종속 변수가 한 개인데요. 이원 분산 분석에서는 독립 변수의 성격이 그룹 변수인 거는 똑같고 종속 변수가 양적 변수라는 것은 똑같은데 얘가 이원 분산 분석에서는 두 개고 얘가 한 개입니다. 자, 두 개고 한 개이다라고 하는 상황이 도대체 어떤 상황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기업에서 교육을 시켜요. 자, 그러면 교육 방법에 따라 생산성의 효과 차이를 검증해 보고자 합니다. 교육 방법은 세 가지로 교육 방법을 시켰습니다. 강의식 교육 방법이 있고요. 사례로 하는 교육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할 연기로 하는 교육 방법이 있었어요. 자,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시간당 생산량으로 측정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독립변수, 얘가 종속변수 하나니까 이것을 분석을 하면 이런 분산 분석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분산 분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대상자의 그룹이 나눠져 있어요. 자, 교육 대상자 그룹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교육 대상자 그룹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교육 대상자. 숙련공이 있었고 중숙련공이 있었고 미숙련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교육 방법에 따라 생산성의 차이가 있는지, 교육 대상자에 따라 생산성의 차이가 있는지, 섞어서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보고 싶다. 만약에 이렇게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 이것은 two-way ANOVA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온 분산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온 분산 분석을 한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데? 라고 하는 상황을 제가 예를 들어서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네. 그러면 데이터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강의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사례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역할 연기로 훈련을 했습니다. 훈련 방법, 숙련 상태에 따라 숙련공, 중숙련공, 미숙련공에 에다가 제가 숙련공, 숙련, 중 교육 방법을 강의식 숙련공한테도 세 종류, 세 그룹을 나눠서 했고요. 중숙련공도 세 종류, 미숙련공도 세 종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9그룹이 이 안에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의 훈련이 다 끝난 다음에 생산성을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숙련공이면서 강의식을 했던 곳하고의 평균들이 각각 이렇게 각각의 평균이 다 나오겠죠. 숫자로 쓰면 <laughs> 너무 편할 건데 숫자로 쓸까요? 상관없을까요? 잠깐만요. 3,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two-way ANOVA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전체 얘네들의 평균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고요.
이들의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보는데 사실은 가장 관심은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도대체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를 여기다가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상호작용 효과가 없는 경우와 있는 경우로 알아볼게요. 자, 훈련 방법에 강의는 첫 번째 사례, 역할연기 3 이렇게 해서 강의 여기 그냥 쓸게요. 사례, 역할 연기를 한 사람들의 생산성 점수를 숙련공, 중, 미숙련공 각각 다 점수가 어떻게 나왔냐면 요 숙련공, 중숙련공, 미숙련공 다 세 가지 방법의 방향이 어때요? 다 똑같죠? 이거는 상호작용 효과가 없는 경우에 해당되는 예고요. 자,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 경우의 예로 제가 만들어 보면은요. 강의, 사례, 역할 연기가 숙련공의 경우는 조금 더 알아보기 편하게 얘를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얘를 검정색으로 그리는 게 낫겠어요. <laughs> 검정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숙련공의 경우는 강의, 사례, 역할 연기 숙련공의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중숙련공의 경우는 강의, 사례, 역할 연기 중숙련공의 경우입니다. 미숙련공의 경우는 뭐가 1등으로 나와야 되냐면 얘가 1등으로 나와야 되니까 <laughs> 어거지로 만들겠습니다. <laughs> 미숙련공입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얘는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 사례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숙련공, 중숙련공, 미숙련공의 그룹들의 훈련 방법의 가장 효과적인 것은 다 똑같더라. 역할 연기던데 이러면 상호작용 효과가 없어요. 그룹별로 나눠서 무엇을 할 필요 없어요. 그런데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는 말은 숙련공의 경우는 뭐가 제일 효과적이냐면 얘가 제일 효과적이에요. 역할 연기가. 중숙련공인 경우에는 사례가 제일 좋은 훈련 방법이고요. 미숙련공인 경우에는 강의가 제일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그룹을 나누어서 대상 그룹을 나누어서 훈련 방법을 달리하는 것이 그러니까 교차하는 효과가 다르게 나오잖아 라고 하는 것이 상호작용 효과입니다. 이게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고 싶은 게 two-way ANOVA예요. 자, 그러면 two-way ANOVA의 표는 26페이지에 자, 성별과 관여도 각각에 따라서 평균 차이가 있나? 먼저 알려주고 두 개를 곱한 것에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가를 알려주는데 다 무엇으로 보냐면 항상 유의 확률로 봅니다. 유의적인지 비유의적인지 항상 유의 확률로 봐요. 성별에 따라 평균 차이가 있습니까? 유의적이에요. 관여도에 따라 평균 차이가 있습니까? 유의적이에요. 그 26페이지에 있습니다. 26페이지 표에 나와 있거든요. 네, 유의적이고 유의적이고 비유의적이에요. 상호작용 효과가 없어요. 그럼 성별에 따라 관여도의 차이가 없습니다. 성별과 관여도가 상호작용이 없어요. 그냥
이 표를 보고 그 상호작용이 없다라는 거 나타나요?
상호작용, 성별 곱하기 관여도 이 변수가 상호작용 효과를 나타내는 변수거든요. 그것을 보면 여기로 보면 그룹이 두 개니까 어때요? 각도가 달라야죠. 자, 그룹이 요거는 세 개니까 이렇게 나오지만 그룹이 두 개인 경우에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 두 그룹에 따라 이렇게 나오면 방향이 똑같잖아요. 효과가 이게 더 높다. 방향이 똑같죠. 그럼 상호작용 효과가 없어요. 만약에 두 그룹으로 나눈 게 이렇게 나왔다. 그럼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two-way ANOVA에서는 알아보기 쉽게 항상 뭘 그려줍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려줘서 상호작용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시각적으로 딱 알아보게 그림을 그려주게 돼요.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한 의미의 실무적인 함의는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논문에 대한 통계 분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